여러분 안녕, 쏘피예요. 오늘은 대구 앞산 맛집 노이식탁에 다녀온 리뷰입니다. 영업시간은 열한 시 반부터 밤 열 시까지 연중 무휴로 운영한다고 해요. 전체적인 느낌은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의 원목 인테리어로 분위기가 정말 좋더라고요. 오픈 키친이라서 더 믿음이 갔어요. 투명한 유리컵에 조그만 때 하나 없이 매우 청결하게 관리되어 있는 노이식탁. 메뉴는 파스타, 리조또 만 원 초반대에 시그니처 메뉴인 노이 스테이크는 만 구천 원이라는 착한 가격이에요. 식전빵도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었어요. 원하신다면 리필도 가능해요. 스테이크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리더라고요. 저는 리조또가 제일 맛있었는데요. 꾸덕하고 고소하고 느끼하면서도 매콤한 맛이 가미되어 물리는 느낌 없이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었어요. 밥알도 진득한 게 리얼 리조또였어요. 크림 파스타도 마지막까지 뻑뻑해지지 않고 촉촉해서 좋았어요. 오동통한 새우도 너무 맛있고요. 수비드 방식의 삼겹살 스테이크는 감자 소스와 블랙 올리브, 바질 페스토를 곁들여 먹는데요. 살결이 야들야들하고 부드러워서 더 맛있었어요. 샐러드도 싱싱하고 상큼했어요. 제 남자친구가 입맛이 까다로운 편인데 정말 잘 왔다며 만족해서 저도 기분이 더 좋았습니다. 앞산 노이식탁 추천드려요.